어떻게 이렇게까지 재미가 없지? 이런 정도. CG만 화려하고 아, 최악이야.
리뷰 좋아하셨다면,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아니요, 구독이요.
<laughs> 부다요? <laughs> 계속 실수를 하네요. 이게 오랜만이라 가지고.
좀 정신 좀 차리시지. <laughs> 아까부터 계속.
자, 그래서 우리 산이님의 아쉬움, 그런 장면이라기보다는 인물 활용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갖고 오셨네.
이게 제 아쉬움. 네. 비련이 하나도 아쉽다. 한영 능력에서 좀 떨어졌다.
이건 이제 일종의 스토리 관련해가지고.
나, 그죠. 그죠.
자, 좋습니다. 저도 이제부터 말을 한번 해볼게요. 아쉬운 점에 대해서. 이 환혼 빛과 그림자, 이 단토가 선정한 아쉬운 장면은 뭐가 있을지 한번 지금부터 보도록 하죠. 물론 이 작품이 되게 잘 만들긴 했지만 그렇다고 아쉬운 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죠. 완벽한 드라마 아니죠.
진짜 만족도가 높지만 그 와중에도 오게티 같은 몇 가지가 있어요.
맞아요.
그런 것들을 지금부터 한 번씩 하나씩 파헤쳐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니다.
네, 뜯어보는 거죠.
물론 이건 제 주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다를 수 있고 뭐 다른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틀리다 라고 뭐 평가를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뭐 이런 드라마라는 것 자체가 답이 없는 학문이기도 하고 주관성이 충분히 용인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죠. 그죠. 다 보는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 얘기도 한번 낱낱이 허심탄회하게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것도 마찬가지로 4개를 뽑아왔어요. 오늘 뭐 맞춘 것도 아닌데 약간 짠 것처럼 444가 됐는데 그렇게 됐어요.
사 느낌이 약간 안 좋은,
아니 뭐 그렇다고 일부러 늘리거나 줄여가지고 뭐 3, 5 이렇게 갖고 올 수도 있잖아요.
사, 나이 맞춘 거 아니죠?
하다 보니까 444가 됐다. 나 지금 알았어. 나도 방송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444가 됐네. 아무튼 그래서 이 아쉬운 장면 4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바로 이 장면입니다.
낙서나요?
아, 죄송합니다. 계속 실수를 하네요. 이게 오랜만이라 가지고.
좀 정신 좀 차리시지. <laughs> 아까부터 계속.
자, 다시. 근데 첫 번째 아쉬운 장면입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이 봤네요.
빌런의 활용.
똑같이 봤네요.
차라리 진짜 이 왕, 진짜 표정 보면 되게 어리석고 한심하고 그런 게 막 표정이 보이잖아요. 조금의 꼬드김에도 바로 넘어갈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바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거짓이고 진짜 반전으로 최종 보스였다면, 그러니까 진무로는 아까 저희가 계속 말씀드린 대로 좀 약해요.
너무 초반부터 패가 다 까발려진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런 느낌,
애초에 진무로 가려면은 진무가 막 아리송한 느낌으로 갔어야죠.
맞아.
얘가 진짜 최종 보스야? 알고 보니까 우리 편인가?
그치.
막 이런 느낌이라도 주면은 좀 덜할 텐데 긴장감이 그런 게 전혀 없다 보니까 대놓고 얘가 최종 보스야.
그쵸.
그리고 반전 없이 그게 쭉 가다 보니까 약간의 아쉬움이 좀 들었다.
아, 됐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충족시켜주고자 좀 만회하고자 저희가 생각했던 게 바로 이 방편이 아닌가.
여기 아닙니다.
가장 합리적이기도 하거든요. 되게 허술하고 뭐 없어 보이는 인물이잖아.
그쵸.
근데 이런 인물이 알고 보니까 흑막이야.
다 연기였어, 그게. 소름 돋지.
그치.
어, 어,
이런 인물이 흑막이면은 되게 흥미로워지는 거잖아요, 이야기가.
그지.
뭐야, 진무인 줄 알았는데 진무는 진짜 꼭두각시고 진짜 빌런은 왕이야?
어. 뭐야? 근데? 왕이었어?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
다 연기였어, 그게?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네.
힘을 가진 자들이 더 큰 힘을 가지고 영원할 수 있다. 자, 이제 그걸 얻기 위한 길을 다들 나와서 함께 하도록 하자.
그게 어느 정도 예상이 되면서 약간 반전 요소도 되면서 뭔가 왕이면 자연스럽게 용인도 되면서 모든 면이 약간 퍼즐이 착착착 맞는 그런 느낌.
그쵸. 어, 굉장히 배고픕니다, 지금.
아마 이 방송 끝나고 밥 먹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되게 감사드리고 계속 이어가면은 아무튼 그래서 좀 아쉬운 느낌이 많이 든다. 이 빌런의 활용.
활용도, 그쵸.
이 왕을 최종 빌런으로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똑같아요. 이 진무가 아니고 왕이 최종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토가 뽑은 아쉬운 장면은 여기서 보이는 이 인물들이 일종의 서경과 진설란의 대신으로 갖고 왔어.
아, 그 진설란과 서경의 스토리 잘 안 풀었구나. 아,
그러니까 저는 파트 1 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서경과 진설란의 이 스토리 활용.
그쵸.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
네.
맞아.
아니 왜 전생 스토리를 안 푸는 거야.
근데, 그지. 초반에 나와서 어쨌든.
그러니까 저 같았으면은 이거를 재현식으로라도 보여줬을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이 두 인물의 환생이 바로 지금의 낙수와 장욱이다.
아유, 그지.
그리고 그 시대 때 200년 전에 그 환란의 시대 때의 이야기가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
근데 안다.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전체적인 스토리 가닥을 잡고 그렇게 풀어갔으면 훨씬 더 재밌는 이야기가 나왔을 것 같은데
다 가지고, 그지. 더, 그치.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서경이 이제 양옥이었고 이런 느낌으로 가.
너무 떡밥 이런 게 없었어.
어, 아니. 어, 그치. 어,
떡밥으로 쓸 수 있는 요소들이 중간중간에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을 그냥 다 날려버린 그런 느낌이에요.
어, 어,
그냥 맥거핀으로 활용하고 끝나버렸어.
어, 그치. 어.
너무 아쉽습니다. 나름 그 200년 전의 스토리를 갖고 와서 활용을 하긴 했는데 너무 옅어.
그리고, 그치.
적어, 영향력이.
그리고 서경이 딱 되잖아. 둘 다 대항성이야. 그것도 연관이 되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썼으면은, 어, 그지.
어차피 둘 다 제왕성일 거 서경의 환생으로 쓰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더 좋지 않았을까. 어. 얘는 어차피 이어진 운명이었다. 이런 느낌으로 딱.
그러니까 그런 과거와 연관된 스토리가 결국에 화조의 부활이었다. 그리고 이 모든 거의 설계자가 진설란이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만족하기에는 너무 좋은 재료들이 많이 남아있는 거야.
아, 그치. 그래요.
그래서 이 면이 특히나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빌런의 활용 그 이상으로 저는 아쉬웠어요. 이건 전체적인 가닥의 문제니까, 스토리의 문제니까.
그쵸. 이거 좀 풀었으면 재밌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풀었으면은 진짜 빌런이 진무였어도 그 진무의 영향력 자체도 달라졌겠죠.
확실히. 더 엄력한 그치.
네. 그러니까 이런 스토리의 전체적인 방향성이 좀 아쉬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좀 잘 이걸 알려드리고자 좀 몇 컷을 좀 더 갖고 왔어요. 약간 전생의 모습이 이랬을 것 같다. 이 부분이 장우 커플과 비슷했을 것 같다. 이런 부분을 선정을 해서 갖고 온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런 것도 둘 다 전설상의 고수였으니까 이런 모습도 분명히 있었을 거고 비슷하게.
너의 마지막 순간 내가 어떤 마음이었는지 알고 싶다고 했지. 너에게 전하는 내 마지막 연서가 될 거야.
예전 서경 선생님께서 연서를 쓰고도 왜 전하지 않았나 이해하지 못했었는데 차마 전하지 못하는 마지막 마음이 어떤 건가 이제는 이해가 됩니다.
그 연서를 받을 분이 진설란이셨지. 부디 너희들의 연서가 그분께도 닿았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이 최종화에 나온 진설란의 모습.
음.
그러니까 아마 전생의 진설란도 이랬겠죠. 눈 안 보였다고 하니까. 그래서 갖고 왔어요. 아, 진짜 진짜 서경과 진설란 요 인물들의 활용이 좀 아쉬웠다. 세 번째, 서율의 활용.
아, 서울 좀, 그쵸.
그러니까 서브 남조로서의 역할은 너무 잘 수행하긴 했는데 인물 자체의 매력은 솔직히 좀 떨어졌어.
맞아.
그러니까 맡은 롤, 그냥 그 대본에 적힌 그거는 너무 잘 했는데 그 대본 파워가 좀 약한 거야.
아, 그지.
캐릭터의 매력이 <laughs> 많이 없어. 뭐가 스토리상에서.
그리고 파트 2에서 전혀 안 나왔어. 옛날 얘기가.
네.
one에서 나왔잖아요.
그 좀 더 풀어가지고 했으면 좋았을 때, 약간, 느낌, 맞아.
그러니까 낙수와의 관계가 끊긴 느낌이야. 서율이 뭔가를 하긴 했는데 분량도 좀 적은 편이고, 아, 물론 10부작 안에 메인 스토리랑 같이 담아야 되니까, 예, 20부작인 파트 1에 비해서 이 분량이 준 거는 이해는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율의 활용도 면이 좀 많이 아쉬웠다.
그쵸, 그런, 음,
아, 그러니까 연기자 팬도 많고 이 캐릭터 팬도 많아.
아, 나, 그치.
서율의 매력이 드러난다든가 서율의 이야기가 뭔가 없어 잘.
이대선 좀 들어갔거든? 이대선 아무것도 소희밖에 없어서.
네, 파트 2에서는 파트 2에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거 이해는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건 아쉬운 거니까.
소희 하나밖에 없었어. 나, 나,
그리고 네 번째, 이거는 세 번째랑 네 번째가 겹쳐서 갖고 온 씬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네 번째가 뭐냐면 서로 막 치고박는 박진감 넘치는 전투 장면, 이거의 부재.
아, 그치, 전혀 없었지, 별로.
진짜 재미있는 무협 작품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전투씬의 부재. 아, 그게 너무 아쉬웠어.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전투씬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만든 게 그 육룡이 나르샤의 길태미와, 그죠? 이방지의 결투씬이라든가.
음, 기템이 되게 좋았죠.
네.
이반재 기템.
그러니까 그런 박진감 넘치는 결투씬이 한 번은 나오길 바랬는데, 심지어 CG까지 이제 입히니까 얼마나 더 재밌어지겠어요. 그런 거 바랬는데 그게 많이 없었어. 그나마 이 서율의 결투씬, 그나마 이게 제일 박진감이 있었어. 그러니까 장욱은 너무 세다 보니까 박진감이라고는 1도 없어 사실.
다 쓸어버리니까 나와서 그냥, 한 방에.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쉬웠어. 장욱도 그러니까 강한 건 강한 거지만 박진감 넘치게 연출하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
아, 그지, 할 수 있지.
좀 아쉬웠어요. 뭐 예를 들어 갖고 장욱이 막 초인적인 스피드로 막 핑핑핑 하면서 막 상대방 눈 막 돌아가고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든가. 그러니까 압도적인 능력을 보여주는 것도 스타일리시하고 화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 그냥 휙 이게 아니고. 아, 근데 그런 면이 좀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러니까 유일하게 장욱에게 그런 비슷한 장면이 있다면은 마지막에 분신술 비슷하게 써가지고 동시에 막 상대하잖아.
아, 어.
그러니까 그런 연출 자체는 좋았는데 그것도 사실 박진감 넘치는 결투하고는 좀 거리가 머니까.
나와야지 그냥. 강하다는 건 이제 보여주는 그 느낌이라서.
네. 그러니까 뭔가 이런 갈증 해소가 안 되는 거야. 진짜 처음으로 나온 우리나라 무협 작품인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 서율의 활용이랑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이 장면을 좀 갖고 왔어요. 그 장면을 갖고 왔어. 가장 대표적이야. 이 장면만 보면은 내가 왜 이런 말을 했는지 여러분들 100% 이해하실 겁니다.
화조가 너무 약해.
그것도 그건데 화조가 약한 게 문제가 아니라 화조랑 싸우는데 재미가 더럽게 없어.
없었어. 박진감 자체 1도 없었어.
가장 메인이 되는 가장 그래픽이 많이 들어간 씬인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재미가 없지? 이런 정도. CG만 화려하고 최악이야. 그래서 제가 이 장면을 뽑았어요. 진짜 CG만 화려해. CG만 때려박았어. 근데 검 한번 휙 휘두르고 끝이야. 이게 뭐냐고 이게. 그래서 좀 이런 박진감 넘치는 전투씬 면에서는 정말 좀 아쉬운 장면이 많은 작품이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들고 온 이유가 있어요. 이게 제일 아쉬웠거든 사실 환혼 시리즈에서. 박진감 넘치는 전투씬이 없어. 거의 전무하다시피 해.
이제 거의 로맨스가 거의 막 90% 차지했지.
그리고 외국 작품 중에서 제가 제일 재밌게 봤던 거는 저 바람의 검심 시리즈.
아,
중국 작품도 막 춤추잖아요.
그죠.
CG 써가지고. 그러니까 그것보단 낫다 손 치더라도 환혼도 조금 아쉽다.
화조 부분에 조금 화려하게 해줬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맞아.
치고받고 하면서 막 싹 하고 막 그런 게 나왔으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바람의 검심.
맞아.
그거는 보는 맛이 나잖아.
맞아. 진짜 재밌었죠.
그러니까 스토리는 별게 없는데 그냥 스타일리시한 액션 구경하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볼 가치가 있는 작품이란 말이야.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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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요? 저희는 한 30년 가까이 됩니다. 그래도.
중마고랑 치면 됩니다.
네, 30이 넘었는데 거의 뭐 30년 가까이니까 거의 뭐 평생을 가까운 세월을 같이 살았다라고 봐야죠.
불의 친구.
이거는 약간 삐처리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렇죠.
박진감 넘치는 전투씬이 없다는 게 참 아쉬운 드라마예요. 그나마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서율 장면.
어,
그게 그나마 가장 박진감 넘치는 전투씬이었어.
여러 명 싸우는 거 1대 다수, 그죠?
근데 그것도 너무 짧았어.
그지? 갑자기 장난 타가지고 다 쓸어버리고. <laughs>
장욱도 그냥 휙휙 하니까 끝났어.
아, 강함을 보여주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멋있거나 박진감 넘치거나 볼만한 씬은 아니니까 그게 좀 아쉬웠다.
아, 그쵸. 아니었다.
가장 핵심이 되는 씬인데 화조랑 좀 치고받는 멋있는 액션이 나오길 바랬는데 뭐 제작비 한계가 있었겠죠.
막 숙이 쓰면서 날리고 막 이럴 줄 알고, 검기 날리고 막 이럴 줄 알거든. 네.
서로 간의 티키타카가 거의 <laughs> 없었어 사실상.
아,
뭐 화조의 기술이 뭐 나온 것도 아니고 그걸 받아치는 장욱의 모습이 나온 것도 아니고 장욱의 뭐 큰 기술이 나온 것도 아니고 아쉬웠어요.
아니다, 아니고. 아니고.
뭐 스타일리시한 액션이나 여기서 뭐 영상미나 이런 거 나온 것도 아니고
화주도 거의 한 수급 될 거란 말이야, 힘이 거의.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아휴, 자 이렇게 여기까지 이 단토가 뽑은 아쉬운 장면, 이 스토리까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의 이제 조금 모자란 그 장면, 너무 아쉬운 스토리, 나라면 이렇게 푼다, 말빨 팬픽, 내가 쓰는 환혼 빛과 그림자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산이님.
내가 말이지, 왕을 빌런으로 했었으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 왕을 빌런으로 쓰고, 이제 앞에 서경과 진설란 얘기 풀면서, 이제 서경이 이제 장욱의 한생이고, 진설란이 이제 준비 한생 이런 거 딱 하면서, 소영이가 이제 낙수의 관계에서 이제 끊어내는 장면도 좀 좋았을 것 같고, 이 선생이 약간 모든 걸 알고 있지만, 이 두 사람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그런 약간 느낌 들어가지고, 이렇게 서경과 이 전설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으면은 얘네 둘한테 활용도도 좋지 않았을까 생각은.
그래서 이게 스토리를 서경과 진설란, 그러니까 전생과 이 과거 200년 전에 그런 것과 이제 깊은 관계가
어쪽으로, 그치. 연결을 딱 시켜주면서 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해가지고, 이거 아까 얘기했던 전투씬 좀 멋지게 만들기 좀 좋지 않았을까.
그렇게 만들었을 것 같다.
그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좀 더 재밌는 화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거의 비슷하네. 자, 저도 여기 좀 적어왔는데 저는 이 말빨 팬픽 내가 쓰는 환혼 빛과 그림자 요 부분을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할게요. 거의 비슷해서 전 숨어있던 최종 보스 진 빌런으로 왕을 썼을 거고 서경과 진설란의 얘기 포함 200년 전의 대환란 시대 스토리를 재현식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렸을 것이며 장욱과 낙수를 각각 서경과 진설란의 환생으로 만들었을 겁니다. 여기에 아카 진부연까지 같이 3명을 섞어가지고 서경과 진설란의 환생 얘기를 잘 버무려서 만들었을 거예요. 자, 그리고 200년 전의 얘기가 현 시점까지 이어지게 그렇게 만들었을 것 같습니다. 거의 그래서 비슷해서 이렇게 그냥 아무래도 이 아쉬운 장면이나 그런 스토리, 저희가 지적한, 저희가 발견한 그런 부분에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부분을 수정하는 스토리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진짜 석영 진설란 진짜 너무 아쉽다. 저건 안 썼다.
진짜 괜찮은 소재고 떡밥으로 제대로 썼으면은 크게 한 획을 그은 그런 소재가 됐을 텐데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쉽다. 그치. 맞아. 아, 진짜 아쉽다, 저거는.
그럼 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내다 버렸는지 아직까지 이해가 안 돼.
그때 나,
이걸 환생떡밥으로 썼으면 진짜 얼마나 좋아. 제목도 환혼인데.
연관이고. 연관도 다 돼 있고.
뭐 아무튼 이 스토리의 자세한 버전은 파트 1에 다 풀어놨거든요.
맞아.
저희가 리뷰에. 그러니까 파트 1 리뷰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입니다.
자, 거기에 내가 쓰는 환혼 A부터 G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저게 다 풀었어요, 싹 다.
A부터 Z까지 싹 나와 있어요. 진짜 파트 2 예측하면서 뇌피 소설을 장대하게 써놨거든요.
맞아.
네.
엄청,
그러니까 심지어 종류도 다양해요.
맞아.
네. 그러니까 가서 한번 보시면 진짜 좋은 구경이 되실 겁니다. 예상이 맞는 것보다는 이 틀린 게 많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쓴 뇌피 소설이 그렇지, 본 스토리보다 재미도 있고 깊이 또한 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밌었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것을 놔둬도 평타 친다고.
그러니까 깔려진 소재들로 복선과 장치를 만들어 쓰는 것도 저희가 쓴 뇌피 소설이 훨씬 더 잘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파트 1 리뷰를 한번 보시고 정말 보편보다 나은지 아니면 그냥 헛소리인지 이 김독자님들의 생각을 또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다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도 이 환혼을 보면서 느낀 점이나 말하고 싶은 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네.
나는 또 이렇게 생각 안 한다 하면서 해줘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적 마무리 한번 하고 평점 매기고 맞춰보도록 하죠.
그쵸.
자, 우리 산이님 최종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환혼. 처음부터까지 좋았던 드라마. 좋았지만 아쉬움 남았던 드라마.
아쉬움이 남았다.
하지만 나는 추천드리고 싶은 드라마.
그러니까 아쉬움을 뛰어넘지 완성도가.
완성도가. 진짜 요즘에 맞지 않는 끝맺음이 좋았다. 끝내고 싶습니다.
아, 요즘에 맞지 않는 끝맺음은 뭔가요?
그러니까 잘 안 나왔잖아. 좀 약간 끝맺음 이상했잖아. 근데 완벽한 끝맺음 맺는 딱 드라마라서.
그런 끝맺음을 맺은 드라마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죠.
여기 딱 끝냈으면 마치겠습니다. 뭐 이거 말고는 뭐 딱히 뭐 다 풀어놔가지고.
약간 지금까지의 이 리뷰의 약간 총평 그런 느낌이네요.
네. 아, 그쵸.
그러면은 평점 한 번에 또 가보시죠.
평점 9점입니다.
평점까지. 이 단토는 마무리로 혹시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경이로운 소문처럼 시즌 1도 완벽한, 그리고 이 파트 2도 완벽한 이런 기분 좋은 마무리를 보여줬지만 엔딩이 이 시즌 2를 기대하게 만들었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 파트 1, 2가 합쳐져서 시즌 1이라고 보셔야 돼요.
맞아.
네.
one two가 아니지, one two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즌 2를 기대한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마침 뭐랄까
단단 토끼님이 아니고 단신 토끼라고 해서,
단신토깽.
그래서 마찬가지로 시즌2를 되게 기대하게 만들었어. 심지어는 진요원의 요기들 있잖아요. 그거를 쫓아가면서 잡아들이는 엔딩으로 마무리를 했단 말이야.
맞아.
딱 붙어 있어.
온다. 해치워라.
근데 그 얘기 그대로 시즌2에서 그 얘기를 또 다루면은 그것도 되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거죠.
근데 끝맺음이 너무 딱 끝나는 느낌이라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경이로운 소문도 약간 기분 좋게 끝나는 느낌이지만 파트 2를 예고를 했고 또 나온다고 하잖아요. 이것도 그럴 수 있는, 팬들이 또 이렇게 막 바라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아직까지 시즌 얘기 없어서 예, 그냥 바람인 거죠.
네. 개인적으로는 또 떡밥도 이미 뿌려놨겠다. 진요원의 요기를 잡아야죠. 시즌2에서. 그런 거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장욱과 조영, 이젠 부부죠. 장욱과 조영 부부의 시즌2에서의 활약을 좀 개인적으로 기대를 해보면서 이렇게 저의 마무리 이런 소감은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감독님 기대해도 되겠죠. 모쪼록 꼭 좋은 소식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작가님, 감독님 화이팅! 꼭 저의 바람을 이뤄주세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개인적 평점 말씀을 드리면은 9.0 하셨잖아요.
네.
저는 9.2입니다.
비슷하네요.
네, 거의 뭐 비슷해요. 아쉬운 장면들이 있어서 0.8이 빠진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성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9점대 이상은 받을 수 있는 작품이다.
아, 노산이죠. 그쪽 굉장히 높은 겁니다, 여러분. 저희 입장에서 그쪽 중 되게 높은 거예요.
그치, 9점대 되는 드라마가 어디 쉽나. 그래서 저희의 통합 평점은 9.1.
9.1.
그래서 파트 2만 놓고 봐도 9점이 넘는 거고, 그리고 통으로 봐도 9점대는 줄 수 있는 드라마가 바로 이 환혼이다.
그때, 아, 그죠.
환혼 시리즈 강추하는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마무리 및 평점도 여기서 이렇게 맞춰보고 오늘 시간 맞춰봐야죠.
그죠.
자, 오늘 방송도 이렇게 늘 마찬가지로 함께 하셨는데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다시 한번 한 본 느낌 들어가지고 좋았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이 썸네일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역시나 주인공들 간의 케미가 이렇게 중요하고, 이 감정적 케미도 그렇고 비주얼적 케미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게 시즌 1의 이런 원성을 확 누그러뜨리는데 큰 역할을 했다. 그런 거에 한몫을 했다라고 또 그런 것도 생각이 들고요.
그죠.
물론 고윤정 배우의 열연, 호연 이런 것도 가장 영향이 크겠습니다만 이 두 배우의 케미가 일단 너무 좋았어서 그걸 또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 오늘 방송, 이 환혼 파트 1도 중간중간 얘기가 들어가면서 환혼 시리즈 전체에 대해서 좀 다뤘는데, 환혼을 다루면서 좀 약간 힐링하는 느낌이 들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이런 작품이 잘 없잖아요. 마치 그쵸? 저희의 케미처럼 둘의 케미도 좋았고, 이 환혼 파트 1과 파트 2의 케미도 좋았고, 그리고 오늘 방송의 케미도 좋았어요.
아, 재미처럼, 맞았다. 아, 맞다. 그죠.
모든 것이 완벽했다.
아, 진짜, 아, 그치.
네.
모든 날이 좋았다.
좋았습니다. 특히나 약간 이 숲 배경이고 이 배경도 아름답고 배우들도 예쁘고 멋있어서 그런지 눈호강하는 느낌도 좀 들면서 되게 좋네요.
이게 저는 채팅이 너무 좋아서 좋았어요. 만나서.
아, 그치.
채팅이 너무 좋아서.
채팅이 계속돼서 진짜 좋아.
좋았어요. 진짜 재밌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오늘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잘 반응해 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럼 큰 역할을 했죠.
아, 그쵸. 예, 그쵸. 아, 베냐민이 큰 고생했죠.
이제 마지막까지 이렇게 또 받아주시고 얘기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그쵸.
자, 이렇게 감사 말씀 드리면서 오늘도 그러면은 마무리를 하고 끝인사 드려보도록 하죠.
아, 리뷰 좋아하셨다면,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아니요, 구독이요.
<laughs> 구다요?
잘 부탁합니다.
<laughs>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구다요로.
그네요. 아, 저도 이제 마지막에 꺾이네요.
예.
아, 정신이 읽어서 꺾였습니다, 마지막에.
아.
리뷰가 좋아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살포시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알람 설정까지도 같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한 일이죠.
네. 네. 아, 흥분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또 뭐, 약간 이거 거의 약간 밈이 될 조짐인데?
네, 구다요. 아,
원래 밈이라는 게 이런 실수에서 많이 파생이 되잖아요.
그죠. 네.
네.
제 흑역사가 재미를 바꿨네요.
네. 자, 구다요, 여러분. 해주시고, 그러면은 끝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해주신 사님께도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아, 단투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저희는 이제 다음 주에 넷플릭스에서 열풍인 바로 그 작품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요건 또 부작이 얼마 안 되니까 낱낱이 또 빡빡 문대서 다, 그쵸, 그렇게 리뷰를 할 수가 있겠죠.
반점이 딱 까발려서, 네.
여러분 모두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 주에 봬요.